한 마리의 물고기처럼 파닥파닥거리는 권상우의 모습이
스펙터클한 수준 경찰들의 얘기.
그 안에서 이제 액션 활극.
한강 지구대 경찰들의 이야기인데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한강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해결하는 한강 경찰의 이야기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경찰 역할은 굉장히 많은데 한강 소재로 해서 물 위에서 일을 하는 경찰의 모습들은 안 보여진 것 같아서 신박했어요.
그동안 보던 한강하고는 완전히 다르구나. 야, 신기하다. 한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되게 좀 흥미로웠어요.
정의항에서 출동해야지. 안전한 한강을 위해 출동! 출동! 그래, 가자. 아유.
한강을 담은 이야기라서 흥미로웠고 그 안에서 이제 액션 활극. 권상우 형님과 김희원 형님의 코미디, 콤비.
그리고 저희 한강경찰 대원들의 합?
모두 구조될 테니까 안심하십시오!
위트 있고 헐렁헐렁해 보이지만 경찰로서의 사명감이 굉장히 강하고 뛰어난 운동신경을 갖고 있고.
아, 역시 권상우다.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아, 지금도 좋은 것들이 많거든요. 한 번, 한 번 더 하죠.
예, 한 번 더 하죠.
오케이.
본받을 만한 부분이 있는지 같이 하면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으니까 되게 좋았어요.
한 마리의 물고기처럼 파닥파닥거리는 권상우의 모습이 나오는 드라마일 것 같아서.
오, 됐어.
춘석 캐릭터는 한마디로 소개할 수 있어요. 뭐든지 하기 싫어하는 캐릭터입니다.
한 김에 내 것도 좀 해. 아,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제일 행복해. 난 여기가 제일 좋아. 정시 출근, 정시 퇴근.
희원형과 호흡을 맞추어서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채워진 것 같아요. 둘의 티키타카가 재미 요소이기도 하고요. 많이 의지하면서 찍었죠.
오랜만. 많이 못된 친구입니다. 욕심도 많고 철부지 같은. 책임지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악역 같지 않은데 라는 얼굴을 찾고 있었거든요. 이상이 배우가 나타나는 순간 딱 저격이다 생각이 들었고,
나이는 이름 그 자체죠. 별명이 또라이잖아요. 짠! 통통 튀고 자기의 색깔이 확실한.
항상 밝아요. 보면은 계속 그냥 웃음 나고
에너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겠다.
이제 막 경찰이 된 지 얼마 안 된 신입이고요. 춘석과 두진의 모습들을 보며 성장을 하는.
유람선 수평과 기울어짐을 같이 묘사할 수 있는 그런 세트를 지어야 됐거든요.
한강이라는 곳이 이 사람들이 다 아는 곳이잖아요.
구현이 굉장히 리얼하게 현장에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 현장에 있는 느낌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배 일부분을 세트장으로 만들어서 촬영을 했는데 유람선을 쓰리디로 스캔을 전부 다 한 다음에 모델링화 했어요.
너무 추울 때 촬영을 했기 때문에 힘들었죠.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목이 짧아지고 있어.
물을 좋아하는 편인데 수중 액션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 물속에서 연기하는 게 정말 쉽지 않고 훈련을 꽤 많이 해야 되겠구나.
수중훈련을 일주일에 두세 번씩 계속 다녔어요. 그 안에서 연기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강에서 돗자리 피고 한강을 보는 거예요. 한강에서 한강 보기.
다양한 액션 장면과 코믹 장면들이 있으니까
흐뭇하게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강 많이 기대해 주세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